최신 아이티템 삼 종, 모니터부터 노트북까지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형 삼성전자 엠 파이브 스마트 모니터 에스 삼십이 디엠 오백일입니다. 이 모니터는 삼십이 인치 크기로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자랑하며 화질이 정말 선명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다고 하네요. 특히 가벼운 무게 덕분에 혼자서도 문제없이 설치할 수 있었던 경험을 공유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. 스마트 티비 기능이 뛰어나고 아이피티비 사용도 가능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점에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모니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선택으로 특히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애플 정품 매직 키보드는 iPad Pro 십일과 iPad Air 십일, 엠 투 사용자에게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많은 리뷰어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사용 편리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매력적인 블랙 색상과 고급스러운 마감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타이핑 경험도 매우 부드럽고 키감이 뛰어나서 오타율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한 아이패드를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어 노트북처럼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트랙패드의 크기가 다소 작다는 의견도 있지만 실제 사용에는 큰 불편함이 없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무게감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대부분은 휴대성이 여전히 뛰어나며 일반적인 노트북보다 더 편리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. 충전 문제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애플 제품답게 호환성도 완벽하죠. 결론적으로 매직 키보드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아이패드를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젠북 듀오 십사입니다. 이 노트북은 인텔의 최신 코어 울트라 나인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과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람을 자랑합니다. 사용자들에 따르면 이 모델은 특히 사무용으로 매우 적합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듀얼 스크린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훨씬 수월해졌고 화면의 선명함과 터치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라고 합니다. 이 덕분에 프레젠테이션이나 주식 트레이딩을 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또한 썬더볼트 포트를 통해 외장 그래픽 카드와 연결하여 게이밍 성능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물론 무게는 다소 있는 편이지만 그만큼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보완된다고 많은 사용자가 언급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에이수스 젠북 듀오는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 환경에서 뛰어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